오늘 사원증 안 가져왔지? 벌금 만 원이야. 그리고 너 복장이 그게 뭐야? 그것도 벌금 만 원이야. 어서 빨리들 돈 내. 뭘 봐, 넌 지각했지?
저 안 지각했는데요. 여덟 시 반 출근이고 지금 여덟 시 이십 분이에요.
여덟 시 반 출근이면 여덟 시 전에 도착해야지. 지각했으니 벌금 만 원이야. 어서 내.
이건 누가 정한 거예요?
누구긴 사장님이 정한 거지. 오늘이 첫 출근이지. 그럼 내가 제대로 규칙을 알려줄게.
저 사람은 누군데 벌금을 받아요?
우리 마케팅팀 부장이야. 여긴 김 부장 말이 곧법이야. 자자, 얼른 일하러 가자.
야, 신입. 가서 내 커피 하나 사와. 사거리 앞 카페에서 따뜻한 걸로.
네, 바로 다녀오겠습니다.
오, 좋은 자세야. 너 이름이 뭐야?
제 이름은?
아, 됐고 됐고 이름은 중요하지 않아. 이따가 본사에서 사장님 오신대. 회사 구석구석 다 깨끗이 청소해.
네, 커피 사고 바로 할게요.
야, 누가 너 보고 여기 청소하랬어. 가서 화장실 먼저 청소하고 와. 잘 들어. 회사에서 상사 지시 불복하면 일 회 경고, 삼 회 넘기면 자동 퇴사야.
너무 심한 거 아니야? 항상 이렇게 참고 사는 건가요?
우리가 뭘 어쩌겠어. 사람 괴롭히는 게 취미야.
제가 같이 화장실 청소 도울게요.
나도 너처럼 말을 잘 들었으면 쟤도 나 안 괴롭혔을 텐데.
저 믿고 제가 하라는 대로만 하세요.
다 했어? 오 분 후에 사장님 오신다.
네, 오 분이요? 시간이 너무 촉박해요.
무슨 말이 그렇게 많아? 하라면 해.
부장님, 제가 커피 사올게요. 사거리 앞 카페에서 따뜻한 거 맞죠?
그래, 역시 너는 말을 잘 들어. 너도 좀 저렇게 하지 그랬냐. 됐고, 사장님 오시니까 두 잔 사와.
잠시 후 사장이 도착했다는 소리를 듣고는 부장이 달려가네요.
사장님 오셨으면 저를 부르시죠. 어? 너 왜 여기 있어? 당장 가서 청소해야지 앉아서 뭐해?
이게 신제품인 비타민 크림이에요.
너 왜 그걸 그 사람한테 주냐?
마케팅팀 부장 맞죠? 자, 이 제품의 장점을 저에게 설명해봐요.
네가 뭔데 설명을 하라 말아야?
역시 알 리가 없지. 좋아, 박 과장. 앞으로 마케팅팀 업무 당신이 맡아 하세요.
감사합니다, 사장님. 그럼 저는 이만 업무 보러 가겠습니다.
무슨 상황인지 느낌이 오나요?
혹시 당신이 사장님이셨어요? 전 그것도 모르고.
괜찮아요. 가서 짐 싸세요.
짐이요? 짐은 왜요? 혹시 절 해고하실 건가요?
우리 회사엔 거들먹거리고 힘으로 약자 괴롭히는 사람은 필요 없어요.
직원들을 괴롭히던 부장을 단칼에 잘라버린 사장의 행동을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댓글 남겨주세요. 좋아요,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.